Congratulations to Tottenham, because unbelievable twenty-four hours for Spurs. It's fair to start our video with uh, Tottenham Hotspur, because after Mohamed Kudus, who completed the medical today after a deal agreed for fifty-five million pounds with West Ham, paid in three years, so Kudus is done, will sign on Friday. Now Tottenham sign one more player, and uh, the story is about Morgan Gibbs-White, a player who was in the list at Manchester City during the beginning of the summer transfer window. Then they decided to go for a different strategy. So instead of spending big in their position, to spend money on several positions, and so they signed Rayan Cherki for uh, the creative attacking midfielder, and now Morgan Gibbs-White is going to Tottenham Hotspur. It's a here we go in twenty-four hours, Kudus, fifty-five million pounds, and then also Morgan Gibbs-White for sixty million pounds, because Tottenham triggered the release clause into the contract of the player at Nottingham Forest, and so everything agreed between all parties involved. The player is on his way for a medical on Friday. Morgan Gibbs-White and Kudus, new signings for Thomas Frank with a really ambitious project at Tottenham Hotspur, uh, playing Champions League football next season. And so Kudus plus Gibbs-White and more to come.
다음 차례는 음바페다. 아니다. 차라리 요케레스를 영입해서 아스널을 화나게 만들자. 레비 회장아, 미친 행보를 시작한 김에 어서 가서 메시를 데려와라. 메시 말고 음바페가 좋을 것 같다. 음바페는 이미 과거의 뉴스일 뿐이다. 슈퍼컵 이전에 파리의 뎀벨레를 데려오자. 이 미친 친구들아, 펠레를 데려올 것이다. 이게 도대체 무슨 난리인지 모르겠다. 마치 우리가 첼시가 된 것 같다. 나는 언제나 이런 순간이 오길 기도해왔다. 그래서 음바페 영입 발표는 언제인데? 요케레스와 와튼 영입 이후에 발표될 것이다. 로드리를 데려오자. 이천십삼 년 여름 이후 이런 분위기는 처음이다. 빌어먹을 우리는 위대하다. 제발 그만해라. 다 젖어서 더 이상 갈아입을 바지가 없다. 나도 더 이상 자극받기 힘들 정도로 흥분된 상태이다. 이게 바로 첼시 팬들이 이적 시장에서 느껴왔던 감정이란 말인가. 문제는 첼시와 계약한 선수들은 전부 망했다는 것이다. 노팅엄은 싸움을 걸고 자신들이 최고의 선수를 그냥 떠나보내지는 않는다는 홍보를 펼치고 있다. 하지만 그들은 결코 모기파의 이적을 멈출 수 없다. 단순한 허세이다. 지난 십 년 동안 리그 사무국이 이적을 무효화했던 기억은 거의 없다. 파리와의 슈퍼컵을 앞둔 토트넘이 말 그대로 슈퍼 영입 러쉬를 펼쳤고 더 놀라운 소식은 이적 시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로마노의 한방입니다. 깁스 화이트 문제는 마무리되지 않았지만 영국 주요 언론은 명백한 증거를 제출하지 않는 이상 노팅엄이 이적을 무효화하긴 어렵다고 주장하고 있고 로마노 또한 토트넘이 낙관적인 상태에 있다고 전했습니다. 토트넘 팬들의 반응으로 한눈에 알 수 있지만 십이 년 만에 가장 파격적인 이적 시장을 보내고 있고 핵심은 그들이 꿈도 꾸지 못했던 선수 이름이 하룻밤 사이에 하늘에서 떨어진 부분입니다.
토트넘의 엠바고는 강철로 보여지고 깁스 화이트의 이름은 낭설로도 거의 전해지지 않았지만 뜬금없이 나타나며 북런던에 불을 지폈습니다. 토트넘 팬들조차 맨시티가 데브라이너의 대체자로 거론했던 선수를 자신들이 영입할 수 있을 것이라 상상조차 하지 못했고 심지어 buyout 발동이란 파격 행보는 더더욱 충격에 가깝습니다. 시즌 중반부터 회장의 경질을 주장하는 시위가 펼쳐졌었고 보더지는 여름 이적 시장을 코어 팬들과의 관계 개선을 위한 유일한 전장으로 여기고 총력전을 펼치는 형국입니다. 깁스 화이트가 어떤 선수인지는 설명이 필요 없고 올 시즌 노팅엄의 경기를 한 번이라도 보신 분이라면 그가 팀의 코어이자 마지막까지 챔스 진출을 두고 다툰 동화적인 스토리에서 주인공에 가까운 선수였다는 것을 모두 아실 것입니다. 지난 시즌 경기력을 종합하면 메디슨의 상위 호환이란 표현이 허언이 아니고 잠재력까지 포함하면 리그 최고의 십 번 후보 가운데서도 상당히 앞에 있는 선수입니다. 개인적으로 맨시티에서 뛰는 모기파가 보고 싶었던 이유는 그는 엄청나게 빠른 템포의 원투 패스를 즐기는 편이고 노팅엄에서는 전방 자원들이 그의 패스 타이밍에 다소 느린 움직임을 보인 기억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동료들의 능력 때문에 그의 playmaking이 다소 둔탁해 보였던 것인지 아니면 판단력의 문제인지 개인적으로 알고 싶었고 맨시티에 입단했다면 한 경기로도 바로 증명이 되었을 것입니다. 뜬금없이 그의 진짜 포텐셜은 토트넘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되었고 파이널 서드에서 손흥민과 솔랑키를 향하는 패스와 연계 플레이로 노팅엄 에이스의 진짜 가치가 한눈에 보여질 것입니다. 물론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는다는 전제가 필요하지만 그는 스쿼드에서 특히 침투 타이밍이 빠른 선수입니다. 또한 트라이앵글이 형성된 상태에선 무조건적인 원투 패스를 시도하는 선수이고 여기서 패스의 속도와 타이밍은 절대적인 가치가 있습니다. 가능한 최단 노선으로 볼을 운반하고 상대가 자리 잡기 이전에 적극적으로 박스 침투를 노리는 모기파의 성향은 역시 역습에서 급한 성향을 가진 손흥민과 산술적으로는 시너지를 낼 수 있고 해당 상황에서 두 선수 모두 원투 패스를 즐긴다는 부분에서 서로의 진행 방향에 대한 이해만 있다면 기대감을 가지기에 충분합니다. 다만 토트넘이 수미 영입에 실패하고 깁스 화이트가 지나치게 후방에서 플레이하게 된다면 언급한 강점들은 모두 소멸될 것입니다. 토트넘의 남은 이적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키는 육 번이고 그 선수 한 명의 경기력이 전방 선수들 전부에게 나비 효과를 일으킬 것입니다. 재밌게도 영입이 확정된 쿠두스도 지난 시즌 공미로 출격한 자원입니다. 메디슨과 클루셉스키의 부상으로 유로파 결승에서 누가 십 번으로 출전할지가 최대 이슈였던 시절이 불과 몇 달 전이었지만 지금은 팀 전체에서 공미의 주전 경쟁이 가장 뜨거워졌습니다. 네 명이 한자리를 두고 혈투를 펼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쿠두스와 클루셉스키는 라이트 윙 자리라도 차지하기 위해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고 기존 주전 공미였던 메디슨은 다른 포지션 이동이 어렵기 때문에 일 년 만에 아예 다른 팀에서 경쟁하게 되었습니다.
존슨 또한 이번 영입에 의해 자리가 가장 위태로워진 선수 중 하나이고 팀 입장에서 긍정적인 부분은 그가 선발로 출전했던 경기보다 후반에 들어와 높은 에너지와 스피드를 가진 시점에서 더 활약했던 경기들입니다. 손흥민에게 초점을 맞추면 그의 거취는 시장 마지막 날까지 누구도 알 수 없다는 명백한 증거가 깁스 화이트 이적입니다. 토트넘의 엠바고는 세계 최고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고 발표 이전까지는 어떤 언론도 크게 보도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이적이 불발됐다면 영원히 레비와 노팅엄이 협상했다는 팩트를 누구도 알지 못하고 지나갔을 것입니다. 언론에 나오는 기사만으로 손흥민의 거취나 협상 상황을 전혀 예측할 수 없다는 의미이고 깁스 화이트처럼 어제는 나오지도 않던 팀이 오늘 갑자기 등장해도 이상한 일은 아니며 토트넘 잔류가 결정되더라도 과정에서 펼쳐진 이야기는 아마도 끝까지 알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토트넘의 데뷔전은 슈퍼컵으로 이미 결정되어 있고 그날 손흥민이 캡틴 완장을 차고 가장 앞줄에서 나타난다면 에릭센, 알리가 있던 시절 이후 가장 강력한 이선 자원과 함께하는 경기입니다. 피엘 드리블 성공률 일 위에 빛나는 쿠두스와 노팅엄 에이스가 동시 기용된다면 기존 스쿼드로는 불가능해 보였던 파리와의 승부에서 조금이나마 가능성이 생겨났습니다. 역습에 의한 one shot one kill 득점에 최적화된 선수들이 토트넘에 다수 포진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담이지만 현재 지구 최강팀인 파리의 허리에 존재하는 비티냐, 파비앙 루이스, 네베스는 파리 입단 직전 시기만 주시하면 쿠두스나 깁스 화이트의 직전 시즌과 비교해 절대 우위가 아니었습니다. 특히 비티냐는 울브스에 임대와서 한 시즌을 뛴 경험이 있고 지난 시즌에 깁스 화이트보다 낮은 숫자를 생성하고 파리로 이적했으며 그 팀에서 월드 클래스가 되었습니다. 이번 토트넘의 영입 명단은 현 챔스 우승팀을 기준으로 봐도 결코 미미한 수준이 아니며 레바민의 선수를 영입하는 것이 불가능에 가까운 피엘팀 입장에선 할 수 있는 최선에 가깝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토트넘이 같은 리그의 아스널, 리버풀, 시티 같은 팀의 선수를 영입하는 것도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습니다. 과거 반페르시나 스털링, 제주스 같은 빅클럽끼리의 이적은 피엘 역사상 극소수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피엘 빅식스를 제외한 팀의 에이스들이 토트넘 입장에선 현실적으로 영입 가능한 유일한 대안이고 정확히 쿠두스와 깁스 화이트 같은 자원들입니다. 로드리나 야말 같은 현 시점 세계 최고 선수들은 토트넘뿐 아니라 아스널, 첼시도 영입할 수 없고 그런 선수들의 영입을 주장하는 팬들이 있다면 망상입니다. 피엘 최고의 선수들은 지금의 이름만 보면 거대하지만 살라, 로드리 등 대부분 스타들이 영입된 시점을 주시하면 당시의 가치가 아니라 잠재력에 더 비중이 높던 선수들입니다. 토트넘이 가진 약점은 데스크 이후로 몇몇 선수들이 합류하고 이전보다 경기력이 상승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후퇴했던 기억들이고 대표적인 예시가 은돔벨레입니다.
영입 당시의 평판만 주시하면 은돔벨레는 거의 라이스이자 카이세도였지만 결과는 암울했습니다. 결국 영입 선수들이 이전보다 더 성장한다는 스토리를 위해선 감독의 역할이 절대적이고 프랭크에겐 중장기적인 숙제가 주어졌습니다. 천억에 영입한 선수가 삼, 사 년 뒤 이천억 선수가 될 수 있냐는 싸움이고 동시다발적으로 성공한다면 토트넘은 우승권의 팀이 될 것이고 제이, 제삼의 은돔벨레가 속출한다면 당연히 폭망입니다. 손흥민 입장에선 가장 가까이에서 뛰는 공미나 라이트윙이 바뀐 것만으로도 제법 다른 팀에서 뛰는 기분이 들 것입니다. 그가 이 팀에서 함께하고 싶다는 감정을 느낄지 완전히 리셋하고 새로운 환경에서 뛰는 게 더 즐거울지 스스로의 판단과 선택이 중요합니다. 축구에선 경기의 결과만큼이나 이적 시장에 따라 팬들의 희비가 엇갈리고 재밌게도 토트넘은 이번 시장에서 가장 큰 박수가 나타난 팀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스토리의 끝에 득점왕의 이탈이 발생한다면 산술적으로 스무 골 윙어의 공백과 대체라는 압도적인 스케일의 숙제가 주어질 것입니다. 그 숫자를 곧바로 재현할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선 토트넘은 이천억을 넘어 리그 역대 최고 이적료에 육박하는 총알이 필요하고 돈이 마련돼도 그 선수가 토트넘 유니폼을 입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농담으로 메시나 음바페의 영입을 말하는 토트넘 팬들이 정반대로 손흥민을 잃게 된다면 상당히 예능스러운 전개이고 이번 시장에서 가장 거대한 반전의 가능성은 여전히 캡틴의 거취입니다. 손흥민의 숫자를 대체할 득점왕 후보로 한정하면 살라나 홀란드 같은 딴 세상 레벨의 선수들이 가득하기에 불가능하기 때문이고 한껏 들뜬 시장에서 하루 만에 나타나는 찬물이기 때문입니다. 손흥민, 솔랑키, 모기파, 쿠두스 조합에 설렜던 팬들이 갑자기 왼쪽의 주전 윙어가 테리나 오도베르가 된다는 것은 초격차입니다. 토트넘과 손흥민의 이야기가 주목되고 폭풍의 여름 이적 시장은 현재 진행형이며 더욱 뜨거운 소식을 기대합니다.